네, 안녕하세요. 어, 코로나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못 봐서 보고 싶네요. <laughs> 복지관에 그 오디오 믹서를 마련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거를 쓸까? 근데 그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. 제가 저번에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, 네, 오늘 제가 한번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그 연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제 믹서 연결해 볼게요. 일단 여기 전원 이제 꽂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뒤에 보면은 power on이고 phantom on이란 말이에요. 이거는 키지 마시고 요것만 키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마이크를 연결하는 거예요. 마이크. 마이크랑 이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마이크 여기다가 꽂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뒤에다 꽂는 거예요. 여기다가 여기 여기 꽂을게요. 이렇게 꽂아요. 이렇게. 이렇게 마이크 여러 개 꽂을 수 있겠죠. 이렇게 꽂고 마이크 꽂는 거예요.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리가 잘 나오는지 안 잘 나오는지를 이제 모니터링 하는 방법이 있는데, 헤드폰은 이렇게 생겼는데 끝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서 안 맞잖아요. 그럴 때 연결해 주는 게 이런 이렇게 보통 땅콩이라고 부르는 이게 있거든요. 이걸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, 지금 우리가 이제 방송을 라디오를 녹음을 하려면은 한 사람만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사셨어요. 이런 거. 이런 게 뭐냐면은 한 번에 4명까지 같이 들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같이 들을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양 끝이 이렇게 생긴 라인을 사셨을 거예요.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, 그다음에 이게 지금 소리가 밖으로 나온 거잖아요. 나와서 이게 이제 이 소리로 들어가는 거니까 인풋 하시면 여기 인풋에다 이걸 이렇게 꽂는 거예요. 이렇게 꽂으면 이제 연결이 된 거거든요. 소리가 이렇게 들어갔죠. 들어갔고 나머지는 여기에 다 꽂아서 들으면은 4명까지 같이 동시에 소리를 같이 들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바로 그 기능입니다. 이거. 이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녹음할 수 있는 세팅이 끝나는 거예요. 세팅은 끝나는 거고, 자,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저번 시간에도 그렇고 이번 시간에도 그렇고 소리가 안 났단 말이에요. 소리가 나는 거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제 소리 들릴 수 있도록. 아, 아, 아. 불빛 들어오는 거 보이죠? 아, 아. 잘 보이거든요. 자, 불빛 들어오는 거 잘 보여요. 잘 보이고, 이거는 이제 잘 기억하세요, 지금.
한쪽 끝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 끝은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. 그러니까 이쪽 끝에 있는 이거를 핸드폰 여기다 꽂고 이렇게 꽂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꽂잖아요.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놓고 여기서부터 음악을 녹음 딱 시작하면은 이렇게 올려서 음악을 막 들어요. 아, 듣다가 쫙 내리면서 안녕하세요. 하한 라디오입니다. 오늘 뭐, 아, 태풍이 지나갔어요. 비 피해는 없으시죠? 쭉 올리고 다시 이렇게 내리고 하한 라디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앞으로 매일 꼬박꼬박 찾아오겠습니다. 이렇게.